자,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로 PubChem이 있는데 PubChem PubChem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구조를 받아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에 원래 화합물 이름을 검색을 하는 건데 화합물 여기 예시가 있어서 누르면 이게 어, 어제는 보니까 데이터베이스가 좀 에러가 있었는데 오늘은 해결이 돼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누르면은 아까 전 화면에서 보면은 best match가 있고 일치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용어를 보면 compound가 있고 substance가 있는데 이거는 PubChem에서 정의한 용어예요. 그래서 보면은 compound, substance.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데이터를 올리는데 사람들이 데이터를 올릴 때 어떤 이제 구조를 올리고 그 구조 정보를 올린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melting point. 근데 누구는 같은 구조를 업로드를 하는데 하나는 독성 정보를 뭐 정리해서 올린다. 뭐 이렇게 뭐 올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 이것도 데이터고 이것도 데이터가 맞죠? 근데 중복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compound는 요거를 한번 정리를 했어요. 중복되는 걸 싹 제거한 게 compound. 그리고 여기서 substance라 그러면 좀 중복을 허용했지만 이제 서로 다른 데이터가 올라와 있는 거 개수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compound나 substance나 뜻으로 보면 똑같지만 디비에서 요 PubChem 디비에서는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따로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compound list를 봅니다. 중복을 중복되지 않은 데이터니까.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필요한 거는 하면 되는데 어, PubChem 다운 뭐 다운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사실 구조가 필요하고 여기서 말하는 여기 SDF 파일을 쓰거나 보통은 여기는 SMILES 코드를 우리가 구조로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로 사용하려고 하는 것들이 보면 다 구조가 없잖아요. 자, 구조를 받아야 돼요. 옛날 같으면 이게 여기 들어와서 검색해서 일일이 다 찾았는데 이제 에이피아이를 만들었어요, PubChem에서. 그래서 요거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린 pubchem py라는 걸 쓸 거고 이름으로 이렇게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름의 glucose. 보면은 화합물이 이름이 하나가 아니에요. 이름이 엄청 많아요. 여기 보면 synonym 해서 아스피린, acetyl salicylic acid도 있고, 그러니까 이름이 다르지만 이건 같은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여러 개인데 보면 여기 숫자도 있어요. 숫자는 이걸 우리가 CAS number라고 부릅니다. CAS number. CAS number. 그러니까 이제 번호로 붙여놓은 것도 있고 이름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전부 다 이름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을 때 name이라고 주고 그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파일에 이름도 있고 아이디도 있고 했잖아요. 자, 그거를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쓰면 받을 수가 있고 일단 설치를 해볼까요? 네, 그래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pip install pubchempy. 그래서 우리는 이 pubchempy라는 걸 써서 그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에서 dataset에서 이름 그리고 CAS number를 가져와서 검색을 에이피아이로 해서 다 다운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랑 우리가 데이터 어떻게 가져올지 간단하게 소개해 봤습니다.